안녕하세요. 먹방의 마리입니다. 이번에는 보영 만두 왔습니다. 쫄면이요, 되게 유명하대요. 여기가 매운 쫄면, 중간 쫄면, 그 다음에 안 매운 쫄면이 있는데요. 저는 물론 매운 쫄면을 시켰습니다. 그러면 <laughs> 이거랑 김치만두, 그리고 군만두. <laughs> 군만두 맛있겠죠? 자, 그러면 얼마나 매운지 한번 비벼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배달 매탄동 원천동으로 이거 두 개 다 넣어서 하시라고.
어, 오, 색깔이 쫄깃쫄깃합니다.
배상식이
오, 맛있겠다.
예.
만두를 싹싹 싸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서 벌써 호로록 호로록 소리가 납니다. <laughs> 맛있어 보이죠? 얼마나 맵나 기대를 좀 해볼까나.
죄송합니다.
음.
아, 진짜 내일
이거 원천동 거 이거는 천 원 받고 줘야 돼요.
음. 음.
좀
음. 일단 맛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맵지는 않아요. 김치만두를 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맛있어 보이죠? 음.
반지가 반짝반짝.
음. 김치만두는 조금 흰김치는 아니고요. 일반 김치 쓴 것 같고. 어, 이제 조금 매워진다. 음흠. 음흠. 군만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맵다, 맵기는.
나 그건 안 들을 거야.
음.
나이로 보는 게.
네.
정신에 강원도 가서
맛있어요.
자기가
잘 어울리는데요?
깜복 깜복.
음.
지오다 이런 데 가서 연티를 입고 면이랑
뜨거워. 이게 처음에는요, 이 쫄면이 조금 안 맵다가 뒤에서 조금 밀려옵니다. 매운 정도가
비빔밥 두 개. 손님, 비빔밥 두 개하고 또 뭐라 그랬지? 알겠어요. 십 분 걸리니까 오세요.
음.
반숙 해달라고요?
너무 매워서 얘가 아무 맛이 안 나. 내가 만두만 먹으면 너무 맛있을 텐데 애들 먹으면 이제 너무 세잖아.
고추장 따로 드릴까요? 고추장 이렇게 따로 넣어, 넣어드릴까요? 알아서 넣어서 비벼서 드시면 되고, 비빔밥 두 개, 저 군만두 하나, 비빔밥 하나요. 네, 알겠어요. 오세요.
뭐 일반 분들 드시기엔 조금 매워요.
현우, 현우 씨, 그 지금 들어간 거 비빔밥 두 개, 계란 반숙 해달래.
만두 맛있다.
반숙.
사람이 되게 많아요. <laughs> 여기도.
네. 아니, 매운 걸 왜 드시나 봐요.
처음부터
음, 음, 괜찮은데?
지금 앞 친구들이 중간 매운맛을 시켰는데 맵다고 난리가 났습니다. <laughs> 한, 한 명만요.
고장. 군만두 두 개, 김치만두.
아니, 그 정도는 못 들어가요.
어, 맵다 진짜. 아니야, 군만두랑 같이 드세요. 그래야 이게. 응?
안 느껴져. 먹어야 되는 맛이야.
하나밖에 없는 거 맛있어.
음, 너무 많이 나오네. 그렇게 물처럼 쏟아지는지 몰랐다.
음,
괜찮아요.
맛있다.
난 싱겁게 잘 먹어. 음, 아니, 맛있지.
저기 끝으로 앉으세요.
네, 맵기는 한데요. 아예 이렇게 입도 못 댈 그 정도는 아니에요.
군만두 두 개, 김치만두 하나, 라면 하나. 네, 라면 괜찮아요.
근데 분명 만두 아니야.
아니 생산 언제 가르칠 거야?
한번 기다렸다가
근데 한, 한 몇 시간 투자하면 그래?
소스를 두 개를 구했어.
뭐 칠리 소스 너무
두 종류의
동환이한테 받은 것도 있거든.
그게
그래? 어. 아 그래?
그러니까 언니는 크게 먹어야 돼요. 언니는 안 매운 거 드셔야 돼요.
그런 거 말하지 말고 그냥 깔아.
언니 저거 먹어도 괜찮은데요.
봐봐, 봐봐, 봐봐.
끓이는 거죠?
재영이 형 닮은 거 아니야? 아니, 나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마음에 안 든다고 얘기해. 쟤는 아까부터 눈, 머리, 뭐? 착해 보여. 뭐 언제 언제 전역하는데?
너무 많이 먹어요.
준비 중이야?
어.
영업 개시 준비? 어? 남도?
이런 것이구나.
크기가 몇인데?
머리 좀 더 줘.
하영이 그러지 않았어?
응, 사람들이 어쩌고.
야채만 남았네요.
김정원?
음.
뭐 안 되는 거 같은데? 어, 왕구만. 아 근데 백팔십팔이랑 몇이면 진짜 한 이러겠다. 진짜 백팔십팔이라고? 너가 몇이야? 그러면 삼십 센티미터자를 계속 알고 다니는 거지.
여기 금방 나왔어요.
감사합니다. 가위 좀 주세요.
네.
응.
아, 너무 무식하다.
음. 예, 제일 매운맛이라고는 했는데 아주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약간 네, 매운맛이 좀 도는 정도? 예, 군만두랑 예, 드시면요 아주 잘 어울립니다. <laughs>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